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조금 제 옆자리가 좀 많이 허전한데요. 아, 오늘은 유정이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저 혼자 엠씨를 보러 이곳 벽골제, 지평선 축제가 열릴 벽골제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날짜가 정확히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인데요. 김제 지평선 축제가 정확히 열리기 백 일 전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제 지평선 축제가 정확히 열리기 백 일 전이잖아요.
예.
그래서 뭐 기념 건배주를 만든다고 하는데, 예, 예,
백 일 전에 담그는 술 어, 잘 익으라고 어, 왜 이런 거 치면 자기가 안 달라든다고 그러잖아요.
네, 에,
그런 이 전례가 있어가지고 한바탕 쳐주면 술이 어, 부정 타지 않고.
네, 예. 술이 부정타지 않고 더 이제 잘 발효도 되고 잘 만들어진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돌아볼까요? 또? 이 앞에 이제 무대 보이시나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축제는 어, 열흘간 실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김제의 모든 곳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고요. 저희 김제 지평선 축제가 세계로 발돋움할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 이제 우뚝 정상에 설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근본 축제 기간 중에 많이 오셔가지고 어, 볼거리, 체험거리가 많으니까 즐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분, 이곳이 바로 김제입니다.
네.
오늘 이곳에서 그러면은 이제 열한 시부터 본격적인 행사가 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행사는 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어, 다른 행사와 달리 어, 저희 지평선 축제는 어, 특별히 공식 개막식에 있어서 건배주를 직접 백 일 전에 담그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뜻깊은 날인데요. 특별히 이 개막식의 건배주는 어, 저희 전통 막걸리 농주를 어, 어, 저희가 또 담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 농업의 삼 요소가 있습니다. 농악과 농요와 농주가 있는데요. 농악은 우리 김제 우도농악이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일 등 가고 있고요. 두 번째로 농요, 호남평의 중심지 만경 들노래가 있습니다.
네.
농요가 있고요. 그리고 농주, 막걸리라는 것이죠.
네.
이걸 통해서 우리 농업의 근본이 되는 삼 요소가 있기 때문에 오늘 공식적인 건배주를 만드는 깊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이나 중국은 차문화가 발달했는데 우리나라는 전통주 담그는 문화가 발달해서 이렇게 가양주로 디 백일을 앞두고 담그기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지평선의 쌀과 누룩 이외에는 어떤 화학 가공품도 사용하지 않은 오늘 만든 건배주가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로 뻗어가는 김제 지평선 축제의 개막을 선언하고 같이 축하하는 손님들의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에서 여러분과 함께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손님을 맞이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우리의 쌀과 전통 문화를 널리 알려서 세계로 도약하는 김제 지평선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 올립니다.
자, 김제 지평선 축제 찾아주세요.